의외로 남자에게 엄청 위험한 것.
고민하지 말라고.
내일 날씨. 으음.
만취하고 일곱 시 삼십 분에 못 일어난 이유.
히키 생활 오 년째인데 방금 내 이름 까먹었다. 아무도 안 불러주고 평소에 생각도 안 하니까 모르고 있었는데 순간적으로 내 이름 뭐였더라. 한 오 분 동안 이악 물고 끙끙대도 내 이름 생각이 안 나더라. 결국 지갑 뒤져서 신분증 확인함. 센과 치히로 주인공 된 느낌이어서 기분 좋았음.
크록스 신상 신발 나왔는데 검정 고무신은 대체 몇십 년을 앞서 나간 거지?
할아버지 할머니.
서로에게는 최고의 택시기사와 최고의 손님.
운전 내내 말을 걸지 않는 택시기사, 탑승 내내 말을 하지 않는 손님.
고려대 초전도체 개발, 상황 파악 끝난 서울대.
이길 수 없다면 합류하라. 서울대학교 재학생 일동은 고려대학교 관악캠퍼스 설립을 환영합니다.
모르면 반이라도 간다라는 속담의 유래가 이런 건가?
가만히 있으면이야 멍청아. 모르면 가만히 있어라 걍.
토스 대규모 채용이라서 구경해봤더니 문과 신입으로 지원할 수 있는 직무 자체가 아예 없네.
문과가 토스에서 뭘 할 수 있는데?
이과한테 업무 토스.
이틀을 잇는 신조어.
사이즈 엘지 실착 일 회.
본인 지금 초전도체 구현 중임. 일반적인 기압과 상온에서 납이랑 구리 대신 물에 스프랑면을 넣고 백 도에서 백팔십 초 정도 가열하면 라면이라는 물질이 만들어지는데 이 물질은 몸에 저항 없이 들어감.
가난하면 나처럼 이렇게 먹고 산다. 너네는 엄마가 차려주는 따뜻한 밥 먹고 살아.
생일임?
서울 토박인데 부산 한번 가면 혼나다 온 기분임. 처음엔 좀 무섭고 왜 나한테 화내지 싶어서 억울했는데 가만 보니 다들 그렇게 얘기하면서 잘 지내고 있음. 화내면서 잘 챙겨줌. 서울은 친절하면서 안 챙겨줌.
서울 왔는데 버스기사님이랑 어떤 승용차 아저씨랑 싸우는 걸 봤는데 상황이 저기서 더 악화되지 않을 것 같은 그런 안정감이 느껴졌었음.
진심 대구에서 이십 년 넘게 살다가 군생활 평택 갔는데 화를 내는 선임들 말투가 다들 순해서 좋았음.
부산 사람인데요. 서울 가서 마트 갔다가 계산하던 남직원분이 하는데 마트 나오자마자 진짜 녹아내렸었습니다.
봉투 드릴까요?
그게 벌써 오 년이 넘었는데 아직도 귓가에 생생해요. 허허허.
경상도 사람인데 어릴 적 수학여행으로 서울 롯데월드 갔다가 어떤 형이 엄청 부드러운 서울 말투로
너희들 어디서 왔어? 형이랑 아이스크림 사 먹을래? 따라와.
하길래 와, 서울 형들은 다들 좋은 사람인가 보다 하고 친구들이랑 졸졸 따라갔다가 친구들이랑 사이좋게 얻어맞고 돈까지 뺏겼다.
맞다. 성 빼고 이름 불러줄 때 진짜 친척들끼리 매년 바닷가에서 만나서 자주 놀았는데 서울 출신 숙모가
누구야, 일어나 아침 먹어.
하는데 정말 하늘에서 천사가 내려온 줄 알았다. 눈이 번쩍 뜨이더라. 살면서 맞이하는 가장 고요한 아침이었음. 원래는
임나라, 아빠 자나? 빨리 가가 아빠 깨어라.
십구 세기 인싸의 사진. 가족사진. 사람 사는 거 다 비슷하다.
디알에이 숨겨진 기능.
예전에 레이 탈 때 저기다 신발 넣어두고 차 팔 때 그냥 같이 보냈던.
그런데 그 신발을 아직도 발견 못했을지도.
아이스크림 가게에서 본 귀여운 쪽지.
아이스크림 주인 아저씨, 제가 오백 원짜리 새콤달콤을 샀는데 기계가 백 원만 받고 결제가 끝났어요. 사백 원 마저 드릴게요. 죄송해요.
귀요미.
미국 어느 식품회사의 햄버거 마케팅 폭망 이유. 천구백팔십 년대 미국의 식품 체인 에이앤더블유는 맥도날드의 쿼터 파운더 버거에 대항하기 위해 새로운 햄버거 서드 파운드 버거를 선보였다. 서드 파운드 버거는 더 많은 소고기가 들어가 있었으며 블라인드 테스트에서도 소비자들에게 쿼터 파운더 버거보다 좋은 평가를 받았다. 심지어 가격도 더 쌌다. 하지만 실제로 서드 파운드 버거는 그리 잘 팔리지 않았다. 에이앤더블유사는 그 이유를 알아내기 위해 더 많은 focus group test를 실시했고 저명한 여론 분석가였던 다니엘 양켈로비치는 테스트를 통해 충격적인 사실을 알아냈다. 미국인들의 절반 이상이 삼분의 일이 사분의 일보다 작다고 생각함. 삼분의 일밖에 안 되는데 왜 이리 비싸냐고 하네요.
공원 화단 계란 후라이 빌런.
최근 중정공원 화단의 계란 후라이를 무슨 이유인지 삼 일에 한 번꼴로 놓아두는 세대가 있어 알려드리오니 차후에는 삼가해 주시기 바랍니다. 씨씨티비 녹화 예정임.
나 급식이랑 아이즈원 굿즈 직거래하러 갔다가 삼겹살 먹고 왔어. 중딩이라길래 그럼 시내까지 나오지 말고 너네 집 근처에서 만나자 해서 내가 걔네 동네로 갔거든. 근데 걔가 인형 받고 돈 주면서 내 눈치 보길래 장난으로 너 지금 위조지폐 줬냐고 했더니 막 기겁하면서
아니요, 언니. 엄마가 삼겹살 먹고 가시래요.
이러는 거. 그래서 아니라고 간다고 했는데 갑자기 위에 창문 열리더니
인형 친구, 얼른 올라와요.
이래가지고 어어어 하다가 올라가서 삼겹살 먹고 옴. 다 먹고 급식이가 나 뻐정까지 데려다 줌. 배불러. 애는 밝고 착해.
쥐새끼 왜 데려오냐고 쥐약 먹여야 된다던 아버지 근황. 손수 삶은 단호박 주시는 중.
매생이 칼국수 먹다가 여섯 명 사망.
굴매생이 칼국수를 둘이 먹다가 여섯 명이 죽었다. 왜요? 왜요? 왜 죽었을까요? 당사자 두 명, 옆 테이블 두 명, 현수막 본 한 명, 지나던 행인 한 명.
지나가던 행인은 뭔 죄.
중소기업 직원인데 사장한테 고백받았다. 직원 총 일곱 명 딸이 회사 일한 지 두 달째임. 내가 비데 없으면 똥을 못 싸는데 첫 출근 때 화장실 가보니 역시나 없더라. 첫 월급 받자마자 부모님 선물도 사드리고 친구들 밥 사주고 하니까 한 오십만 원 딱 남더라. 그래서 걍 비데 하나 회사로 배달시킴. 오늘 왔는데 사장이 택배 가져오다가 이거 누가 시켰음. 이래서 내가 시켰댔는데 혼날까봐 첫 월급은 원래 고마운 사람들 선물하라고 하던데 내 생각엔 제 첫 직장인 회사도 고마운 사람들 아니냐. 그래서 뭐 살까 하다가 다른 건 잘 모르겠고 해서 비데로 하나 샀습니다. 했거든. 사장 겁나 감동 먹더니 점심 먹을 때 나한테 진짜 요즘 젊은이들 중에 이런 사람 없다고 평생 자기랑 같이 일하자고 함.
중국집에서 일하는데 나 배달 전화 받을 때 말귀 못 알아듣는다고 사장이 조금 답답해하거든. 방금도 내가 전화 받는데 네, 함박 스테이크요. 그런 건 없어요. 이러고 있으니까 후다닥 와서 에휴 하고 지가 받더니
예, 함박 스테이크요. 여기 중국집이에요.
하고 끊으심. 이제 좀 내 마음을 이해하셨을까? 여기 할머니 할아버지들 많은 동네라 내가 말귀 어두운 게 아니라 사람들이 말을 이상하게 해요, 사장님. 얘들아 웃어줘서 고마워. 저번엔 이런 일도 있었음. 말귀 일화는 아니고 이상하게 말하는 손님 일화.
뭐뭐는 얼마예요?
팔천 원이요?
아니, 육천 원.
아니요, 팔천 원이에요.
음, 육천 원에.
끊습니다.
칠천 원.
곧바로 다시 전화옴.
오케이, 팔천 원 배달해줘.
본인의 웃긴 사연이나 직접 찍은 사진 등을 아래 이메일로 보내주시면 다음 웃짤동 영상에 소개될 수 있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Thank you.